크래쉬오브클랜 공격 8번째. 지금 제 목표가 225만 엘릭서를 모아서 캠프로 업그레이드 하는 건데, 지금 거의 다 모았기 때문에 자원량이 조금 많이 있는 그런 마을을 하나만 찾으면 완료할 수 있는, 골드 26만, 엘릭서 26만, 빈집이 아니고 방어탑들이 레벨이 좀 되네요. 빈집이 아니니까 내부에 있는 저장고를 털어야 되는데, 그것도 쉽지 않아 보이고, 엘릭서 15만, 17,000. 사실 전투는 한 2, 3분밖에 안 걸리는데 그 탐색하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750골드긴 한데 거의 한 번 공격을 위해서 탐색을 한 10번, 20번 가까이 하기 때문에 골드 소모도 좀 있고요. 한 10,000골드 정도 소모가 있고, 시간도 오히려 탐색 시간이 한 3, 4분 이상 걸리니까 지금 자원량이 20만, 20만이네요. 이 건물 같은 경우는 빈집은 아니고 벽이 상당히 단단하고 타운홀 8레벨 마을이 하나 지나갔고요. 자원량이 없고 원하는 자원량의 마을을 만나기가 쉽지가 않죠. 보통은 골드 18만에 엘릭서 20만, 그리고 무덤이 있으니까 일단 빈집이고요. 그리고 마법사 탑이 지금 한쪽에 모여있기 때문에 모르타르는 위쪽에 두 개, 아래쪽에 하나니까 아래쪽은 좀 약하다고 할 수도 있고요. 지금 수집기가 외곽에 다 있기 때문에 자원 획득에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공격을 시작을 합니다. 아처를 이용해서 공짜 건물들을 먼저 챙겨주고요. 공짜 건물이 상당히 많네요. 방어탑들이 조금 모여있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좀 68레벨 치고는 지금 방어벽도 그렇게 업그레이드를 상당히 안 한 편이고, 그냥 레벨 좀 올리다가 접은 사람이 아닐까.
방어벽은 상당히 이중벽으로 촘촘하게 쌓아놓긴 했는데 방어벽 자체가 그렇게 레벨이 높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중벽에다가 중간중간 격자를 다 막다 보니까 벽이 부족하죠. 저렇게 되면 아무리 타운 홀 9레벨에 벽이 개수가 늘어났다고 해도 벽이 부족하다 보니까 외곽으로 건물들을 많이 내놔서 공짜 건물들이 상당히 많은 경우가 되겠네요. 지금 내부로 외부에 있는 자원들을 먼저 챙겨야 되는데, 자이언트를 풀어서 모르타르를 시선을 돌리고요. 모르타르 경우는 처음에 타겟을 잡은 애를 계속 때리기 때문에 자이언트 같은 거를 먼저 타겟 잡게 하면은 그 뒤에 아처를 풀어도 아처를 공격하지 않아서 꽤나 괜찮습니다. 옆에 벽을 폭탄으로 뚫고요. 그리고 두 번째 벽도 그 구멍과 선을 나란히 맞추면 이렇게 쉽게 뚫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벽도 줄만 잘 맞추면 아이패드나 이런 큰 기기에서는 화면이 크니까 훨씬 더 쉽겠죠. 저는 이제 아이폰으로 하다 보니까 그렇게 줄을 맞추는 게 쉽진 않은데, 일단 외곽의 자원 창고들을 다 챙기니까 자원은 다 획득을 했네요, 벌써. 안에 저장고에는 자원이 하나도 없었는지 외곽 수집기만 털었는데 자원이 벌써 다 획득이 된 상황이고요. 공격률 50%에 이 이상의 더 공격은 큰 의미는 없죠. 타운 홀을 부시지 않는 한 큰 의미는 없는데 일단 자원 획득을 성공적으로 했네요. 이제 외곽에 건물이 많다 보니까 공격률을 올리는 것도 어렵지 않았고, 그리고 그 외곽에 있는 자원 수집기에 자원이 다 쌓여있다 보니 그것도 어렵지 않았고요. 자원 획득량은 있는 자원은 이제 거의 다 털어서 골드 18만, 엘릭서 20만으로 225만 엘릭서를 다 모았네요. 100만 엘릭서부터 했으니까 한 125만을 모으는데 꽤나 많은 한 8번의 전투를 중간에 한 실패한 경우가 한 2번 있었고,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았고, 캠프 업그레이드를 하고 마무리를 하게 되겠습니다.
다른 업그레이드도 중요하지만 공격을 주로 한다면 캠프 업그레이드를 우선하는 것도 병력 수에 따라서 상당한 전력 차이가 나기 때문에 병력 업그레이드도 중요한데 캠프 업그레이드를 해서 활용할 수 있는 병력 수를 늘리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이상 여덟 번째 전투를 마지막으로 크래쉬오브클랜 공격 동영상을 마칩니다.